자연계도 사탐을 받아주면서 시작된 사탐런, 올해 최고조를 이룹니다. 사회문화는 접수자 수가 2년 전 14만 명에서 작년 18만 5천 명으로 늘었었고요. 올해는 무려 26만 명이 됐어요. 수능을 보는 2명 중에 1명이 사회문화를 보게 된 겁니다. 그런데 이 사탐런 때문에 사탐, 과탐 모두 경쟁이 빡세졌습니다. 사탐은 왜 빡세졌냐면 사탐런한 학생들의 경쟁력이 높기 때문입니다. 작년 수능에서 사탐 하나, 과탐 하나 이런 조합을 한 학생들의 성적을 보면 사탐 성적이 과탐 성적보다 더 높은 경우가 71.6%나 됐어요. 또 재작년에 과탐을 선택했다가 작년엔 사탐으로 바꿔서 시험을 본 N수생 중에서 77.6%의 학생의 성적이 상승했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이런 경쟁력을 갖춘 학생들이 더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. 사문 선택자는 작년보다도 42%가 늘고요. 세지는 35% 늘어납니다. 사탐 선택자가 더 늘어난 만큼 사회탐구의 경쟁이 더 치열해졌습니다.